결승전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김학수 선수예요. 보라색 김학수 선수고요. 에메랄드색 박재혁 선수입니다. 프로토스 저그의 대결. 전승을 달리고 있는 두 명의 선수거든요. 전승 행진 한 선수는 끊깁니다. 오늘 김학수 선수는 2세트와 세 번째 세트 두 세트에 출전 예정이고요. 박재혁 선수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습니다.
꽤
다음 세트까지 이제 분위기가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네.
예. 꽤 어려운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박재혁 선수의 또 프로토스 상대로의 그런 좀 최적화, 이 드론을 채우는 그 시기 자체가 꽤 좀 괜찮거든요. 프로토스로서는 상대하는 것이 쉽지 않을 정도로 배를 불리는 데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습니다.
네.
네.
오, 이렇게 티켓까지는 보여주시고 잘 오셨습니다. 최종 병기 김학수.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다른밤의 학수. 와, 킹 학수. 예.
현재까지는 그렇죠. 승률 100%가 증명을 하는 팀의 어떤 승리의 요정 같은 이런 느낌인데, 박재혁 선수가 온라인상에서 이제 종족전 중에 프로토스전이 승률이 제일 좋습니다.
네, 100%예요.
예, 그런 그 상황이고, 김학수 선수는 저그전 전적이 제일 안 좋죠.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1승 11패 온라인상에서 8.3%의 승률.
네.
승률만 뭐 따져보자면은 조커 티어에서는 뭐 최하위가 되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학수 선수가 지금 분위기까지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네, 보기와는 또 다르게 계속해서 뭔가 팀에게 힘을 실어 불어넣어주는 이런 존재인데,
네. 의외 애들이 와, 와, 애기 보세요.
와! 네, 이 probe의 황제라니까요.
후왕이에요.
네,
이 선수가 지금 probe 컨트롤은 예, 이번 대회에서 진짜 최상급.
그렇습니다. 네, 과거 예전에 이제 그 뭐 악마의 probe라고 불렸었던 이 박용욱 선수의 뒤를 또 잇는 듯한 이런 어떤 김학수.
오. 네. probe 싸움에서는 안 집니다. 포즈 올라가고요. 취소, 견제, 압박까지 넣었어요.
어쩔 수 없이 일단 이사를 가버렸죠.
네. 12시. spawning pool 지금 지어지고 있고.
맞춰서 또 넥서스 캐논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좀 쫓아오는데 다시 한번 신경전. 넥서스 올립니다. 자원 200 넘어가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붙나요? 올라가네요, 그냥. 가서 다시 한번 확인.
네, 다른 것보다 probe가 제일 세 보여요.
네.
김학수 선수는
그러면서 뭐 일단 뭐 저글링의 숫자를 체크해야 되니까요.
어우. 한 대 때리고
말을 걸어주고 있었죠, 뒤에서.
다시 한번 나오는 저글링 숫자 확인하고요.
네,
두기.
딱 한 쌍만 뽑았습니다.
네. 트리플 가져갑니다.
돌려주고 12시 먼저 가져왔고 그 이후에 미네랄로 앞마당.
테란 상대로의 그런 자신감은 좀 있는 편이었었던 것 같은데 김학수 선수가 이 저그전에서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이 박재혁 선수의 그 히드라 같은 그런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서 캐논을 최대한 적게 짓는 식으로 잘 풀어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네.
정찰을 기반으로 해서.
네. 되게 짜임새 있는 경기를 하는
와,
어우.
게 박재혁 선수인데 거기에 이제 걸맞게 김학수 선수도 현재까지는 뭐 큰 실수 없이 경기 운영을 하고 있고 꾸준하게 정찰을 통해서 뭔가 이 박재혁 선수가 승기를 잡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공격들 그리고 이제 빌드 이런 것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정찰의 왕다운 그런 모습이었었죠.
네.
네.
상대방의 그 저글링 난입까지도 많지 않았습니다만 제대로 좀 입구를 차단시켜주면서 확 막아버렸고요. 일단 lair 올립니다.
네. 테크 올리고 입구에 저글링 세워두고 있습니다. 두 개. 다시 한번 들어가서
네, 뭔가 운영으로 갔을 때는 웬만해선 내가 안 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입구까지 들어가서 lair를 누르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을 했어요.
어우. 야, 와. 네, probe. 정신. 네.
예, 뭐 안 될 것 같은 것을
네.
와, 이게 대박.
계속 뚫고 나갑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캐논 숫자를 아낄 수 있죠. 네, 이렇게 되면은 이후에 캐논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돈을 다른 곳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중반이 조금 더 탄탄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고요.
예.
네. 들어가서 지금 타이밍까지 받고 lair tech 완성되는 거 눈으로 확인.
야, 네.
이제 갈 때가 됐다.
미련 없이 갔죠.
네.
예, 보고 싶은 건 봤으니까.
그러면서 저글링들이 대부분 본진 쪽에 있을 때 뭐 zealot 한기 정도 빼놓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일단 돌아와 버렸습니다.
네.
또 corsair 공발업이 예정되어 있죠.
네.
저글링 보내고 있습니다. Stargate 올라가고 절반 정도 완성. 코어 돌리고요. 드론 붙여주면서 자원 채취. 12시. 내려가는데 여기 zealot 배치가 돼 있거든요. 캐논도 하나 지어져 있습니다. Spire는 절반 이상 완성이 됐고요.
예. 아무래도 이 저그 상대로의 승률이 낮은 선수 상대로 하다 보니까 정석으로 운영을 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마찬가지로 김학수 선수도 뭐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플레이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대한 그리고 실수를 좀 줄여가면서 공격적인 말씀해주신 대로 probe가 살아있을 때 상대방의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생산되어 있었던 zealot이 뛰어나가야 할 법도 했었는데 뛰어나가지 않고 입구 쪽을 지키는 데 좀 신경을 쓰면서 발업된 저글링이 혹시라도 난입될 수 있는 가능성 자체를 최대한 지금은 방지하는 이런 어떤 플레이를 통해서 정석 위주의 플레이를 김학수 선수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네.
5hatchery 그리고 또 뭐 scourge를 통해서 corsair 제거를 해 나가면서 6 hatchery까지 올리는 그런 운영을 또 보통의 저그들이 선호하죠.
네.
네.
두 번째 캐논도 좀 여유 있게 올려가면서 일단은 corsair로 상대방의 hatchery라든가 그리고 이제 뽑는 유닛 상황 이런 것까지 확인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보고.
scourge가 두 쌍이 있었기 때문에 예, 시야에 보이면은 죽을 가능성도 있었는데 이제 사각지대로 좀 빠지면서 예, corsair가 살아났어요.
어우. 네. Templar Archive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corsair를 꾸준히 모아가면서 이 공업까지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기본적으로 요새 또 가장 많이 유행하는 것은 공발업 그리고 또 6개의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을 찍어내는 방식 아니겠습니까?
업그레이드. 네. 네. Zealot이 좀 몰아내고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습니다. 추가 hatchery까지 확보. 챔버 올라가 있고요.
네.
입구 쪽 방어타워, 히드라 테크까지.
예, 이미 또 공업이 돌아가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저그라서 나오는 시기에 맞춰 자, sunken까지 짓고 있죠.
네. Zealot 위쪽으로 올려보내요. 저 공일업 끝났거든요.
네.
뮤탈 나오고요.
이러면서 corsair를 꾸준하게 지금은 모아서 예, 상대가 만약에 히드라로 수비를 하고 공격을 선택을 했다면 high templar까지 기다렸다가 질템과 더불어서 예, 나가는 판단을 했을 거고요. 자, 이제 mutalisk 봤죠?
네. 들어와서 여기서 그냥 공격하네요. Mutalisk 떠 있습니다.
네.
Sunken 하나 깨고 드론 잡아주는데 병력이 있어요.
아래쪽 zealot 두기가 찌르고 있죠.
어우, 두기가 1kill씩 독이 좀 빼줬어요.
그런데 드론을 생각보다 많이는 못 잡았습니다.
네, 0kill, 1kill. 이거 하나 나온 거 이거 잡아줘야죠.
예.
3kill.
그러니까 드론 비비기로 어떻게든 잘 선방하겠다라는 듯한 그런 움직임으로 mutalisk가 준비됐음에도 살짝 기다렸단 말이에요. sunken의 zealot들이 달라붙을 때까지.
네.
지금 상황에서 그래도 김학수 선수가 좀 오버하지 않은 게 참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적은 숫자의 corsair로 막 들이붓다가 corsair 다 잡혀버리고 영원히 못 나오는 상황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뭐 zealot들이 엄청난 활약을 하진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이 corsair가 희망이죠.
네. 상대방이 주력으로 이제 mutalisk와 다수 scourge로 corsair가 단독으로 행동하다가는 뭐 scourge에 좀 당하면서 corsair에 투자한 돈 자체가 좀 증발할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최대한 안정적으로 기다렸다가 상대가 좀 공격적으로 나올 때 한번 받아치겠다, 혹은 지상군이 뭔가 받쳐줄 때까지 시간을 좀 기다리겠다, 그 시간까지 좀 기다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상대가 이제 계속 이제 scourge를 뽑고 있어요. mutalisk 방어까지 지금 찍어가면서 상대 corsair를 만약에 제압을 하고 제공권을 잡았을 경우 지상군을 또 mutalisk로 제압하면서 경기를 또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뭐 아직도 zealot이 걸어다니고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공발업이 비슷한 시기에 되는 것이 일반적이라면 이건 뭐 실수라고 봐야 되겠죠.
Corsair를 꽤 모았고. 예. Mutalisk라 Scourge가 좀 내려오는데요.
네.
Corsair도 어느 정도 모인 상황이거든요.
네, 중간에 진짜
자, 여기서 targeting 시야
으아, 무슨
다수의 scourge이기 때문에
들어와요.
비 오듯이.
8기.
zealot이 위쪽으로 뛰어가면서 scourge가 따라 들어온다는 걸 봤어요.
네.
예.
그렇다면은 자, 여기에서가 이제 뭐 승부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 cannon 하나.
자, scourge가 있는 방향에서 scourge부터 제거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네, 깎고 들어가야 되거든.
아래쪽으로 숨겨놨어요.
아, 여기서
자, 다수의 scourge.
자, 와, 잘못했어요.
와! 5개 남겼어요. 5개 남겼어요. 와우!
네.
와, 거의 진짜.
와, 이거는 와!
야, 이걸 뒤쪽에서 high templar가 또 따라오고 corsair가 중간에 멀찌감치 이제 포지셔닝 해가면서 상대 scourge가 굉장히 다수였었거든요.
네. 네.
그 상태에서 일단은 다수 남기는데 성공을 했고요.
어우.
mutalisk의 체력이 좀 많이 빠졌었죠.
예.
네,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스쳐도 치명상으로 경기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봤어요, 위치.
거의 모든 가스를 다 그냥 쏟아부은
어우, 이거
와,
건데.
잡혔어요.
자, 나누기.
찢어요, 찢어요.
예.
따라. 와, 절반 반파.
네, 체력 자체가 좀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저병력을 가지고 멀티 지역 쪽을 한번 견제해보겠다라는 것 자체는 좀 욕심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업그레이드 좀 꾸준하게 눌러가면서 지상군까지 어느 정도 모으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빼는 판단까지.
네.
네. 무리 안 합니다. 이득 보는 싸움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질러 달리고 있죠. 바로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mutalisk와 scourge를 잔뜩 쓰고 난 이후에 준비된 병력은 다수의 hatchery에서 찍어낸 어떤 그 hydralisk이기 때문에 저 히드라 자체가 뛰어다니지 못하게 지상군으로 압박을 해주면서 추가와 6시 확장기지 쪽 활성화시키고 이제 준비해야 될 것은 high templar죠.
1, 1업. 네.
그리고 corsair가 상대가 mutalisk가 어느 정도 소수라도 존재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corsair를 너무 공격적으로 쓰다가 만약에 이제 corsair 숫자가 좀 줄어버리게 되면은 이후에 high templar 지키기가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corsair는 지상군하고 함께 다니면서 뭔가 이 좀 생존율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우, 그냥 죽지 않아요.
네.
예, 제때 반응을 해주고 있고.
그냥 죽지 않고 들어가서 이번에 찢어버리네요.
다시 한번.
와, 지워버리죠.
네.
예, 와, 저그로서는 가스 손실이 꽤 큽니다.
와. 네.
그렇습니다. mutalisk가 뭔가 크게 상대방의 high templar를 일단은 좀 psionic storm을 쓰게 만들고 잡아준 것을 바탕으로 다수의 hydra를 모았으니까 이제 hydra의 머리 숫자로 좀 밀어붙이겠다라는 생각인데 mutalisk의 역할은 거기까지였고요.
예.
네.
헤어가 뭐 한 기 정도 지금 잡혔고요.
네.
아, 뭐 드론 최적화를 어느 정도 해놓은 그 박재혁 선수이긴 합니다만 프로토스가 지금 templar만 꾸준히 찍어만 놨다면이거든요.
네.
근데 안
Templar?
그렇죠.
보여요.
네. 이거는 뭐 좋은 위치를 잡아서 올라오는 상대방을 좀 맞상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mutalisk에 좀 집중하느라 high templar 생산이 조금 늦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들어가냐 싸워주나요?
이게 지상군으로 싸울 필요가 있을까도 싶은데, 자, 이미 줄줄이 가면서 zealot이 좀 많이 맞긴 했거든요.
네.
네.
한 번에 덮치는 것이 아니라 줄줄이 갔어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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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줄줄이.
자, 뒤로 여기 무빙해주고 있습니다.
네.
학익진을 펼치고 잡아먹고 있거든요.
네, 중간에 뭔가 High Templar가 한두 개라도 섞여져 있었을 때는 예, 전투 결과가 많이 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예,
네. 야, 그래도
이게 뭐 자체적으로 templar를 잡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mutalisk 대응을 그렇게 잘했음에도 templar를 안 찍어놨다라는 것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한 방, 두 방. 자, 이제 시도 관리 시작하는 이게 히드라 숫자 좀 꽤 되거든요.
마나 없는 거 알죠?
그렇습니다.
네.
네, 중간에 High Templar의 생산도 많지 않았었던 이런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뭔가 Mutalisk에 조금 집중을 하다가 High Templar 생산이 약간 늦었던 것, 예, 이것 때문에라도 모였었던 히드라에 그냥 예, 속절없이 밀리네요.
네. 네.
네, templar가 죽을 일이 없었습니다. 찍어만 놨다면, 안 찍어놓게 되면 <laughs> 이런 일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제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mana가 좀 차야 시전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그 타이밍 계속 얻어맞고 있고 일꾼까지 상하고 있습니다.
네.
어우. 자, 그래도 일꾼 동원하고 나오는 templar가 지금 몰아내고 있는데요.
네. 네. 한 무리가 네.
자, 여기 뭉쳐 있어요.
여기에서 앞마당 쪽에서 High Templar 생산이 한 3기 정도가 이제 mana를 좀 채우고 있고 중간에 저 모여있는 Overlord를 잡으면서 병력의 이동하는 흐름 자체를 끊는다면은 6시 확장기지가 돌아가기 때문에 앞마당 쪽에서 데미지가 좀 있더라도 병력의 흐름만 끌어놓게 되면은 병력을 다시 모을 수 있거든요.
네.
예, 가스도 충분하게 지금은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네, 지상 병력을 몰아내고 있고
네. Corsair가 아직까지 좀 살아있기 때문에 저게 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6시 돌아가고요.
네, 이게 자원력을 바탕으로 결국 High Templar 상대가 주력이 지금은 히드라고 예, 꾸준하게 히드라로 경기를 좀 끝내고 싶은 이런 욕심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Dragoon과 더불어서 Zealot Templar만 여기에 어느 정도 받쳐주게 되면 순수 히드라로 아까처럼 밀어붙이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네.
예.
네.
거의 templar만 있었더라면, 그리고 dragoon만 더 있는 상태에서 아까 교전이 발생됐다면 프로토스가 질 수 없는 상황까지도 갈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센터 쪽으로 병력 모으고 있고 지금 over를 지금 계속 잡고 있거든요. 남은 corsair로.
네, Overlord Corsair가 꾸준하게 이제 활약해주면서 Overlord를 좀 어느 정도 잡았고, 자, High Templar가 뒤쪽에서 스톰 두 방만 제대로 지금 활용을 하면은 역시 이쪽도 지상군이 있기 때문에 예, 요 정도 병력은 밀어낼 수 있거든요.
네, 병력.
아, 발이 엉켰어요!
근데 이게 정리가 안 돼요.
자, 가다가 병력 손실.
이게 내려가려다가 templar의 숫자가 적다 보니까 지금 언덕 위쪽에 한 기 정도밖에 안 보였거든요.
네,
자, 마나 부족하죠.
자, 64에 65, 65.
그렇습니다. 가스가 부족한 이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은 burrow되는 위치 봤죠?
러커까지 대동아군이 나왔습니다. 입구에.
자, 여기 High Templar가 도합 눈에 보이는 게 4기입니다.
네.
예, 그러면서 lurker로 지금 허리를 끊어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뒤로 돌아가는 판단을 지금은 한 건데요.
한 방.
자, 왼쪽에 있는 병력이 좀 안 됐고.
아, 이게 돌아가는 판단이 지금은 최악의 판단이 돼버렸습니다.
네.
러커만 내버려두고 왔기 때문에 그냥 지상군으로 뚫어버리면 됐어요.
자, 위로 지금 나갔던 병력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러커입니다, 문제는.
네.
예, 러커를 끊어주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사고를 치죠.
네. 자, 스톰이 시전이 됐습니다만 이 러커가 있어서 달려들지 못한 상황이에요.
예, 옵저버가 지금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상군으로 지금은 앞뒤에서 덮쳤을 때 밀어낼 수 있는 규모이긴 하거든요. 뒤에서 하이템플러도 있고요.
네.
그럼에도 여기서 막 어떻게든 끝내려고 오기를 부리는 것은 확장 숫자가 똑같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다시 뒤로, 어우.
자, 끝까지. 어우! 와. 야, 일꾼만 좀 집요하게 노리면서 숫자 좀 줄여놨고요. 네, 확장기지가 지금 남아는 있습니다만 일꾼이 많이 상했어요.
네, 앞마당 쪽의 일꾼이 특히나 이제 두 번 습격당하면서 많이 상한 모습이죠.
네.
예.
자원 본진 쪽 앞마당 쪽 전부 다 끝나가고 있거든요.
또 본진에 있었던 probe들이 대거 이동했었던 앞마당이어서 probe 피해가 꽤 크다고 할 수 있겠고, 어떻게든 버텨야 되겠습니다.
와, 물량 좋아요.
어쨌든 추가 확장이 없다는 사실은 지금 지속적 정찰을 통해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하이템플러가 뭔가 수비하는 데 있어서 스톰만 제대로 활용이 돼서 이 병력을 좀 다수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추후에 앞마당 쪽 어느 정도 probe 복구하면서 병력 구성상으로 하이템플러만 다수 존재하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만한 이런 병력인데 아직까지도 좀 부족합니다.
예.
네.
하이템플러가.
아니, 가스가 없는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꽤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도 이제 막 눌러놔서 이거 깡통 templar입니다.
그렇죠. 아, 이제 나온 거라. 네.
59예요. 시간 더 필요합니다. 아, 제재.
네.
이번 세트 박재혁 선수 승리 따내면서 현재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와, 초반에 뮤탈리스크가 좀 잘 안 통하면서 살짝 흔들림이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히드라 싸움에서 압승!
네, 뮤탈리스크와 더불어서 히드라로 전환하는 과정을 좀 늦게 캐치를 했었고 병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의 주력 수비 혹은 공격 유닛인 히드라리스크를 잡아낼 수 있는 다수의 템플러가 존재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려운 전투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아, 지난번 그 테란과의 그런 전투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지 병력 조합이 거의 테란 상대로 하는 것처럼 zealot dragoon 위주였었거든요. 저그 상대로 하면 templar를 섞어주고, 게다가 이 templar를 끊어줄 수 있었던 그 카운터 역할을 했던 뮤탈을 다 잡아준 상태라면은 거의 무적의 병력 조합이 될 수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세트 스코어는 1대1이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대결 이영호, 이제동, 김학수와 김민철, 도재욱, 박재혁 선수가 팀밀리 대결을 펼치거든요. 승부처가 될 세 번째 경기 승자가 누가 될지 잠시 후 3세트 경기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